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팀입니다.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새벽 여섯 시 사십칠 분입니다. 자, 어제 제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하고 후원자분들, 멤버십분들 그 급하게 제가 게시판에 남겼죠. 정말 급할 때는 그냥 게시판에 남겨버리니까 게시판도 한 번씩 알람 울리도록 여러분들 설정해 놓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옵션 수치값이 어, 요즘은 max 삼 일이에요. 옵션을 max 삼 일 운용하고 짧게는 하루일 저 일 일 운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째깍째깍 변하고, 어제도 후원자분들하고 멤버십 분들을 제가 말씀드렸죠. 매주 수요일은 브이아이엑스가 만기일이기 때문에 보통 브이아이엑스는 하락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브이아이엑스가 거의 지금 저점이에요. 언제 브이아이엑스가 뜨면서 주가가 박살이 나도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십이월 이십일일부터는 어, 칠십 년 평균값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그 시기이기 때문에, 강력한 계절지수에 끼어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 숏만 쳐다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게시판에 이 자료를 딱 올렸을 때, 제가 자료 딱 보자마자 바로 올린 거예요, 이거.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된다. 강심장이신 분들은 롱을, 약심장이신 분들은 뭐 분할로 하시든지, 그것도 아니고 아, 나 정말 안전하게 할래, 뭐 에스피엑스가 사천까지 올라가면 나 그냥 그 가격에 숏 잡을래, 이것도 아주 좋은 거예요. 큰 그림을 여러분들이 그리시라고 제가 남겨놓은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어, 멤버십 방송 이런 것을 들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 왜 들으셔야 되냐면 지금 시장이 버블인지 공정가치 기준으로 버블인지 아닌지 그거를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명확하게. 어, 오늘도 공정가치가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그 공정가치 산출은 새벽 여섯 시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수치값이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제가, 어, 입력을 하면 딱 공정가치가 딱 나옵니다. 우선 후원자분들하고 멤버십 분들은 벌써 보내드렸고, 어, 여러분들이 가입하시는 멤버십 금액이 저는 전혀 안 아깝다고 생각합니다. 그 공정가치상으로 예를 들어 주가가 down value 되어 있는데 숏 잡으면 죽는 거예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공정가치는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연말까지 여러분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지금 날씨가 많이 춥고 교통 상황이 안 좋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 자, 마치기 전에 이거 말씀을 드릴게요. 어, 구독자분들 그냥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자, 그 십이월 말까지 주가지수 바닥은 삼천팔백입니다. 삼천팔백, 삼천팔백 이하로 떨어지면 그때는 무조건 계속 롱을 저가에 잡아야 돼요.
그럴 일은 근데 거의 없습니다. 옵션이 왜 그러냐면 이 제이피모건에서 베팅을 해놓은 수치값 옵션이 어, 정말 미니멈이 삼칠오공까지 베팅이 되어 있습니다. 미니멈이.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에스피엑스로 따지면 삼천팔백 잡으면 돼요. 그래서 이게 삼천팔백 이하로 떨어지면 알아서 수치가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max 한 사천까지 생각하시고, 그럼 중간중간에 턱걸이 저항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오십 포인트별로 잡으시면 됩니다. 더 디테일한 부분은 멤버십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